물 없어?
물, 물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양반의 동원 양반에서 나온 해장죽인데요. 신선한, 신선하고 부드러운 콩나물 바지락죽이랍니다. 콩나물과 바지락으로 시원하고 담백한 맛이고, 어, 정가는 삼천 원인데 이마트 갔다가 반값에 팔길래 하나 구입을 해봤습니다. 뭐 콩나물 바지락죽인데 무슨 전복죽보다 더 비싼 것 같아. 자, 좀 약간 큰 것 같기도 하고 사이즈가. 자, 영양성분 보시게 되면, 아, 글씨 작기도 하여라. 자, 탄수화물, 당류, 지방, 포화지방, 뭐 영양성분은 좋네요. 좋고 나트륨이 한 십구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는데, 자, 한번 어제 술 한잔 먹었으니까 해장 한번 해봐야지. 자, 숟가락 작은 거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자, 뜯어주시게 되면 전자레인지 대-, 돌려서 드셔야겠죠. 돌려서 드는데 조리는 된 거기 때문에 한번 살짝 먹어보고요. 저기 야채 같은 것도 같이 한번 넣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는 뭐 참기름이나 따로 그런 건 별도로 안 들어가 있고요. 자, 바지락이 어디가 들어가 있느냐. 자, 이렇게 들어가 있고, 뭐 콩나물은 여기저기 많이 보이네요. 자, 먹어볼까요? 음, 확실하게 좀 시원한 느낌? 살짝 매콤한 느낌 나서 어, 시원한 느낌 준 것 같고요. 좀 칼칼하다 느낌이. 네. 자, 나머지는 자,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어볼까요? 전자레인지 돌려갖고 왔는데요. 자, 요거 한번 그냥 먹어볼까요? 아, 그렇다니까 진짜 좋다. <laughs> 자, 여기 케일렛 조금 남은 거 가져다가 같이 먹어쳐야지. 자, 워낙 섞어서 먹는 걸 좋아하셨어요. 날로 먹는 거 좋아하고 섞어 먹는 거 좋아하고, 날로 섞어서 먹으면 좋겠다. <laughs> 자, 케일렛 이거 아주 그냥 저기 볶아서 드시면 맛있고요. 살짝 데쳐서 드셔도 괜찮은데, 자, 이렇게 집에 있는 야채랑 함께 음, 사각사각 씹히는 맛이 들어가니까 더 괜찮고요. 근데 조금 칼칼하다. 네. 근데 뭐 해장 그런 거니까 뭐 아이들 간식보다는 그냥 저녁에, 저녁에 낸다. 밤에 술 먹고 들어오셔가지고 아침에 속 부딪혀서 좀 먹, 먹기 좀 애매할 때, 음, 간단하게 드시기 좋은 정도, 어, 그런 제품인 것 같네요. 네. 그래도 한 삼천 원 정도 하니까 그래 드시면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칼칼하고 멋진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음, 야채 씹히니까 더 맛있다. 끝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